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인도어에서 프로그램 기획팀장을 맡고 있는 도로시.
루, 어?
<laughs> 야, 나 겨우 했는데.
나, <laughs> 어떻게?
<laughs> 좀.
기대해주세요.
자, 한 번 더 해야겠죠?
다시 다시 해야겠다.
네.
<laughs> 잠깐만, 다시, 다, 다시, 다시 연습하자. 안 돼. 연습 제대로 하고 가자.
이상 마인, 아, 지금까지 마인도어의 안녕하세요.
아니야, 지금까지. 지금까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인도어에서 프로그램 기획팀장 도로시입니다.
저는 상품기획팀장 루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청소년 캠프를 진행하다가 팀원들을 만나게 되었고, 어, 그 진행하는 중에 아이들, 청소년 아이들이 어, 고민을 털어놓을 어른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가 전문적으로 좀 기획하는 그런 곳을 만들고자 저희 마인도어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마인도어는 어, 마인드란 영어와 도어의 합성어여서 마인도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요. 그래서 마음의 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청소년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어, 저희 마인도어는요, 일단 청소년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청소년들을 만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청소년 보호시설이나 아니면 청소년 쉼터 같은 곳에 가서 청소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와중에 그 아이들한테 가서 어, 아, 이십 회기 정도의 예술 치유 활동을 어, 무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현재는 어, 한 어, 곳, 곳에서 엠오유를 막 맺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십 회기 끝나면 또 다른 곳을 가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 혹시 기관에서 어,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 언제든지 홈페이지에 문의 글 남겨주시면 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드리겠습니다.
응.
저희가 청소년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제 청소년들과 이제 대화를 하기 위해서 게임을 만들었고요. 일단 질문 카드를 먼저 만들고 이제 그 아이들이 좀 더 쉽게 재밌게 따라올 수 있도록 이제 게임을 같이 접목해서 만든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어요. 그거를 이제 좀 다듬어서 메리노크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이 메리노크는 대화형 보드게임이기 때문에 조금 재미도 있고 또 자발적인 아이들의 자기 속 이야기를 꺼낼 수 있기 때문에 어, 대화를 하기 위해서도 아주 좋은 어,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일단 메리노크는 언제 어디서든 사용해도 어, 무관하고요.
음, 맞아.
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친구와도 어, 하게 되면은 어, 이런 점이 색다르구나, 너는 이런 게 어, 이랬었구나 라는 것을 새롭게 알 수 있게 될 거고, 또 음, 가족들이랑도 할 수 있고, 어, 기관에서도 어, 어떠한 기관에서도 할 수 있고,
음. 네. 어, 요즘에는 이제 기관, 회사에 이제 신입사원 분들이 오시면 이제 그, 어, 교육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교육용으로.
그때 많이 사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질문, 새로운 질문 카드가 계속 저희가 출시될 예정이에요. 다양한 이제 버전과 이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계속 연구하고 이제 출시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음, 계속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그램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어, 청소년들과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제, 어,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직 구체적으로 확실한 건 없지만 계속 계획을 하고 있고, 어, 준비 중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만약에 결정이 된 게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어, 저희는 오늘의 청소년이 내일의 어른 친구가 되는, 어, 섬김의 사이클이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어, 오늘 함께 했던 그 어, 청소년이 저희와 함께 어른 친구가 되어서 또 다른 청소년에게 어른 친구가 되어주는, 어, 그런 거를 최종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인도어의 루시아.
도로시였습니다. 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